12월 29일 깨어 자기 옷을 지키는 자의 복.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요한계시록 16장 15절. 주께서 환상 가운데 주신 권면과 약속의 말씀은 여섯째 대접재앙과 마지막 재앙, 곧 일곱째 대접재앙 사이에 위치한다. 14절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은 16절에서 아마겟돈 전쟁으로 묘사된다. 이 전쟁은 마지막 날의 마지막 전쟁으로 이때 큰 성 바벨론을 비롯하여 온 세상 나라의 성들이 모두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을 받게 된다. 이 심판에 대한 상세하게 확대된 환상이 17장, 18장이 다루는 큰 음녀 바벨론의 심판이다. 주 예수님께서 도둑같이 오시겠다는 표현은 그의 재림의 날을 누구도 예측하여 알 수 없다는 기본적인 뜻을 가진다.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씀은 성도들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영적인 상태에서 벗어난 것을 전제한다. 사데 교회의 일부 성도는 자기들의 옷을 더럽히지 않고 지키고 있었다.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제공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신분에 상응하는 처신과 행위를 하는 것을 의미한다. 중생한 모든 신자는 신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었다. 모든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었으므로 이에 걸맞게 그의 성품과 행위를 본받아 살아야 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혼인잔치의 비유에서 혼인 만찬석에 예복을 입지 않고 참석한 사람은 임금의 명령에 따라 그 자리에서 추방을 당했다. 신자가 자신의 의로운 신분에 걸맞게 사는 것은 두 가지 측면을 가진다. 하나는 소극적인 측면이다. 이것은 실수로 죄를 범할 때 진심으로 회개하여 자신의 옷을 어린 양의 피로 씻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신자가 능동적으로 깨어 자신의 옷을 지키는 것이다. 이것은 신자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 의와 거룩함의 길로 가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신자들은 마지막 날에 그들의 의로운 신분과 행위를 최종적으로 확증하는 흰 옷을 제공받게 될 것이다. 한마디 기도. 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주께서 입혀주신 의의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소서.